여러분들이 지난 시간까지 그 연립방정식의 풀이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자, 여러분들 연립방정식 풀이라면 자, 이제 자신감이 생기시죠? 자, 그러면 이번 시간서부터는 자, 연립방정식의 활용과 관련된 문제를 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립방정식의 활용 문제를 풀 때는요, 자, 일반적인 그런 그 활용 문제 그 풀이법이 거의 뭐 대부분 뭐, 어, 네 단계나 다섯 단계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어, 선생님이 여기에 정리한 것은 연립방정식의 활용 문제 푸는 순서, 자, 사 단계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어, 일반적으로 일 차 방정식의 여러분들 활용에서는 어, 미지수가 하나밖에 없었죠. 자, 그런데 연립방정식에서는 미지수가 두 개입니다. 어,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딱 보시고요. 어, 뭐를 x와 y로 놓을지 자, 결정하셔야 됩니다. 어, 그런데 일반적으로 보면은 되게 물어보는 거, 어, 물어보는 거, 뭐를 구해라 이렇게 했을 때, 자, 그것들을 x와 y로 놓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어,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를 딱 이렇게 읽어보면은, 자, 문제의 뜻이 이제 파악이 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x와 y를 이용해서 식을 구하는 겁니다. 자, 식은 몇 개일까요? 여러분들이 두 개를 구하셔야 됩니다. 연립 방정식입니다. 자, 식 두 개를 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단계는 그렇게 구한 연립방정식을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이 풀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x와 y를 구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사 단계는 어, 그렇게 해서 구한 x, y가 자, 그 문제의 조건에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검토하는 자, 그런 시간을 가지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일반적으로요. 자, 일반적으로 어, 연립방정식의 활용 문제를 푸시다 보면은 가장 많이 접하는 그런 그 이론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첫 번째는 거리, 속력, 시간에 관련된 문제고요. 또 하나는 농도와 관련된 문제가 나옵니다. 어, 이 두 가지만 나오면 여러분들이 막 깜짝깜짝 놀라면서 자, 정신을 살짝 놓으려고 하는데, 어, 그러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오늘 선생님 수업을 듣고 나면 여러분들이 이 두 부분에 대해서 자신감이 생길 수 있을 거라고 자, 생각이 됩니다. 자, 첫 번째, 거리, 속력, 시간 문제가 나왔을 때 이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그런 학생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너 거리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되니? 이렇게 물어보면 공식을 모르고 있어요. 공식을 모르고 있으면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공식은, 수학에서의 공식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놔야 되는 부분입니다. 어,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그냥 뭐 공식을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자, 그러면 그냥 마구잡이로 여러분들 막 그냥 그 외우라는 거 아닙니다. 자, 비법 전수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마 이걸 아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어, 공식을 일단 외우기 위해서 공식을 반드시 외워야 된다고 했으니까 공식을 외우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아, 무당벌레 등껍질을 살짝 한번 빌려보는 겁니다. 자, 무당벌레 등껍질에다가요. 자, 위에는 거리를 쓰고, 그 다음에 밑에 속력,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자, 시간을 써줍니다.
자, 옆으로는 곱하는 거고요. 자, 세로로는 나누, 나누는 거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만약에 거리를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속력과 시간이 옆으로 있네요. 가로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속력 곱하기 시간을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속력을 구하라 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어, 거리와 시간이 위아래로 있는데요. 자, 그러면 속력 구하는 공식은 시간분의 거리. 자, 그리고 시간을 구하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속력분의 거리가 되겠죠. 자, 공식 기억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시고요. 음, 그래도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한다면 세 개의 공식 중에서 어떤 하나라도 기억을 해야 되면 선생님 도대체 뭘 기억해야 됩니까? 어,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만약에 지금이 과학 시간이라면 거리 구하는 공식, 그 다음에 속력 구하는 공식, 이거를 굉장히 많이 과학 시간에는 사용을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수학 시간에는요, 과학 시간하고 살짝 다릅니다. 의외로, 의외로 시간 구하는 공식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어, 문제를 아주 효과적으로 풀 수가 있습니다. 이, 이것과 관련된 문제가 상당수 나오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시간 구하는 공식 어떻게 된다? 속력분의 거리라는 거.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어, 문제를 자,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필 문제를 보시면요. 자, 산에 올라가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 내려올 때는 어, 이 킬로미터가 더 먼 길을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었더니 모두 네 시간이 걸렸다. 어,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마지막에. 어, 올라갈 때의 거리와 내려올 때의 거리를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자, 문제를 쫙 읽어보셨죠? 자, 미지수 결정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내가 뭐를 X로 놓고 뭐를 Y로 놓을 것인가? 대부분 물어보는 거를 X와 Y로 놓으면 된다고 그랬죠? 자, 그렇다면 뭘 물어봤습니까? 올라갈 때의 거리와, 올라갈 때의 거리와 내려올 때의 거리라고 했습니다. 자, 이걸 X라고 하고 이걸 Y라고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어떻게 하라고 했느냐면 식을 만들어라고 했습니다. 식을 만들어. 연립방정식이니까 한 개도 아니고 두 개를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그 일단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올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올라간 거리를 X, 내려온 거리를 Y라고 한번 놔볼 텐데요. 식을 두 개를 만들 건데, 자, 첫 번째, 첫 번째 식 하나를 생각해보죠. 문제에서 뭐라고 했느냐면요. 자, 요즘 보면은 내려올 때는 이 킬로미터를 더 먼 길, 아니, 이 Y가 그러면 X보다 어떻다는 겁니까? 이건 올라가는 길이고 이건 내려오는 길이거든요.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됩니까? 내려오는 길이 올라가는 길보다 이 킬로미터 더 멀다? 그 Y는 X 플러스 이라는 이런 식을 하나 우리가 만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올라갔다가 내려오는데 걸린 시간이 네 시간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과학에서는 거리와 속력을 막 구하라고 하지만 수학은 무슨 공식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다? 시간 구하는 공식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다고 그랬죠? 자, 시간 어떻게 구한다고요? 그거 하나를 일단 먼저 기억을 해놔도 괜찮다고 했습니다. 속력분의 거리라고 했습니다. 즉 거리를 시간, 속력으로 나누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총 걸린 시간은요, 올라갈 때의 시간에다가 내려올 때에 걸린 시간을 더해주면 되겠죠? 자, 올라갈 때 시간 어떻게 됩니까? 속력분의 거리. 올라갈 때는 힘들어요. 자, 그래서 삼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얼마만큼의 거리를 갑니까? X라는 거리만큼을 갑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삼분의 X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내려올 때는 어떻게 됩니까? 내려올 때는 좀 발걸음이 빠르죠. 발걸음이 좀 빠르기 때문에 조금 빠른 속도 사 킬로미터로 자, Y라는 거리를 내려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 시간이 올라갈 때 걸린 시간, 내려올 때 걸린 시간 합쳐서 몇 시간? 네 시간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식을 만들 수 있겠죠. 어, 자, 그러면 자, 이 연립방정식을 여러분들 자, 이제 해결해 주시면 되는데요. 어, 밑에 있는 식을 보니까 분수입니다. 자, 분수는 어떻게 해주라고 그랬느냐면 어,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해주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삼과 사의 최소 공배수 십이죠? 자, 그러면 십이를 곱해줍니다. 자, 그러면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사십팔이 됩니다. 어, 자, 그런데 이 식이 y는 x 플러스 이로 이렇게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y가 x에 대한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각, 각법이 아니라 자, 무슨 법을 써야 되죠? 대입법을 써야 되겠죠. 자, 그래서 y 대신에 뭐를 대입한다? x 플러스 이를 대입한다. 어, 자, 그러면 사 엑스 플러스, 자, 삼 엑스 플러스 육은 사십팔이 된다. 자, 그러면 칠 엑스는 자, 육이 넘어가서 육이 빼지면 사십이가 되죠. 자, 그러면 x가 얼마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까? 육, 칠이 사십이, 즉 육 킬로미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올라갈 때는 육 킬로미터였고요. 자, 그 다음에 내려올 때는 그거보다 이 킬로미터가 더 길다고 했으니까 자, 팔 킬로미터가 되는 겁니다. 아, 자, 여러분들 조금 자신감이 생기십니까? 문제를 딱 봤을 때요, 선생님이 얘기하고 딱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어, 수학에서는 시간을 이용해서 공식을 만드는 경우가 많다는 거. 그거 한 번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놔도 어려운 문제에 도전하는데 조금 덜 힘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여러분들도 그렇게 그렇게 괴롭히는 문제가 있는데, 자, 그게 바로 뭡니까? 농도죠. 소금물만 나오면 머리가 지끈지끈, 자, 아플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자, 첫 번째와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와 마찬가지인데요. 어, 이 문제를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다고 하는 학생한테 너 소금물에서 소금의 양 어떻게 구하니? 라고 공식을 물어보고 공식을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일단 공식 외워놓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결정해야지, 나중에 결정해야지, 일단 공식도 안 외우고 힘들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일단 해보는 데까지 한번 해봐야 되니까요. 자, 그러면 소금물의 그 농도 관련 문제는요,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반드시 알으셔야 되는데요. 자, 첫 번째가 뭐냐면, 어, 소금물의 농도 구하는 공식입니다. 자, 여러분들 소금물은 뭘 가지고 만들죠? 물과 소금을 가지고 만들죠? 자, 이거를 두 개 섞으면 어떻게 됩니까? 소금물이 됩니다. 소금물의 양 전체로 소금의 양을 나눈 다음에 곱하기 백을 팍 해버리면 그게 바로 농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 중에서, 소금물 전체 중에서 소금이 차지하는 게 몇 퍼센트인가가 바로 농도인 겁니다. 자, 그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소금의 양을 구하는 방법이 나오는데요. 어, 소금의 양은 퍼센트가 여러분들 처음에 주어지죠. 이 농도가 바로 퍼센트인데, 이 농도라는 것은 전체를 백으로 봤을 때요. 자, 백으로 봤을 때 그 중에 얼마에 해당한다는 얘기입니다. 소금물이 있는데요. 소금물이 있는데, 소금물이 있는데 만약에 십 퍼센트라고 합시다. 십 퍼센트라면 전체를 백으로 봤을 때 그 중에 십이 소금이라는 거니까 전체 소금물의 양에다가 백분의 십을 곱해주면 되겠죠. 이게 바로 뭐냐면 소금의 양 구하는 공식, 소금물의 양 곱하기 백분의 농도라는 그런 공식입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과학 시간에 또 한번 그 과학 시간하고 수학 시간하고 비교해 볼까요? 여러분들 당연히 과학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뭐를 물어보겠습니까? 농도를 구하라는 말을 집중적으로 물어볼 겁니다. 자, 그러나 수학 시간에는 뭐를 가지고 문제를 많이 해결한다? 소금의 양을 구하라는 그런 공식을 가지고 많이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히려 농도보다도 소금의 양 구하는 공식, 전체 소금물 곱하기 백분의 농도, 이 공식을 자, 기억을 해놓으시면 문제를 아주 쉽게 해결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밑에 있는 문제 한번 볼까요? 자, 구 퍼센트의 설탕물과 십이 퍼센트의 설탕물을 섞어서, 자, 여러분들 소금물 나오면 머리가 지끈지끈하기 때문에요. 좀 다달한 설탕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구 퍼센트의 설탕물과 십이 퍼센트의 설탕물을 섞어서 십 퍼센트의 설탕물 삼백 그램을 만들려고 합니다. 어, 이때 구 퍼센트의 설탕물의 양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과정 어떻게 해야 되죠? 일단은 미지수 정해줘야 됩니다. 자, 구 퍼센트 설탕물을 X라고 한번 해볼까요? 자, 그렇다면 십일 퍼센트 설탕물 뭐가 될까요? Y가 됩니다. Y. 자, 그렇다면은, 자, 우리가 이제, 자, 연립방정식이니까요. 자, 연립방정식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자, 첫 번째 과정, 식을 두 개를 만들 거거든요. 식을 두 개를 만들 건데, 자, 첫 번째는 구 퍼센트의 설탕물과 십일 퍼센트의 설탕물을 섞어서 십 퍼센트의 설탕물 삼백 그램을 만들었답니다. 삼백 그램? 삼백 그램 이거 뭐죠? 이게, 이게, 이게? 구 퍼센트 설탕물과 십일 퍼센트 설탕물 이게 섞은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X 플러스 Y라는 그, 어, X와 Y의 합은 삼백 그램이 된다는, 자, 이런 식을 하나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두 개의 식 중에 대부분 보면은 또 한 개는 쉽지 않습니까? 자, 이거는 쉽게, 자, 이렇게 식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자, 그러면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인데요. 자, 여러분들 농도 구하는 공식과 소금의 양 구하는 공식, 공식도 두 개밖에 없어요. 그 중에 뭘 많이 쓴다고요? 소금의 양 구하는 공식을 많이 쓴다고 했죠. 자, 다달한 설탕물에서는 설탕의 양을 여러분들이 구해보시면 된다. 자, 그러면 에, 우리가 구 퍼센트 설탕물과 십이 퍼센트 설탕물을 섞어서 십 퍼센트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섞기 전에 각각의 구 퍼센트와 십이 퍼센트에 들어있는 설탕의 양과 그 다음에 다 섞고 나서 십 퍼센트에 들어있는 설탕의 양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당연히 같겠죠. 어, 누가 그 안에 있는 설탕을 뭐 빼먹은, 빼먹지 않은 이상은 당연히 같을 겁니다. 자, 그러면 구 퍼센트 속에 들어있는 설탕의 양 어떻게 구합니까? 설탕물이 X라고 했으니까요. 자, X 곱하기 백분의 농도. 자, 그 다음에 십일 퍼센트 Y 곱하기 백분의 농도는, 자, 두 개를 다 섞어서 삼백 그램 됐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삼백 곱하기 백분의 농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자, 여러분들, 자, 요거를 갖다가 이렇게 약분하고 싶은 충동이 굉장히 많이 있을 텐데요. 자, 참으셔야 됩니다. 자, 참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어려워요. 왜? 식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 모든 항에, 자, 백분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항에 다 백씩 곱해서 이렇게 제거해 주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 자, 그러면 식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자, 구 엑스 더하기 십이 와이는, 자, 이걸 계산해 주시면, 자, 삼천이 됩니다. 자, 그러면 x 플러스 y가 삼백이라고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구 엑스 플러스 십이 와이는 삼천이라고 했죠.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두 개의 식이 완성이 되죠. 이 두 개의 식을 여러분들이 이용해서, 자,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위에 있는 식에다가 곱하기 구를 한번 해봅니다. 자, 그러면 구 엑스 플러스 구 와이는 삼, 구, 이십칠, 이천칠백. 자, 그러면 밑에 있는 식을 보시면은요. 자, 구 엑스 플러스 십이 와이는 삼천이 됩니다. 어, 자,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이제 활용 문제니까요. 조금 이제 감이 여러분들이 확실히 잡혔을 테니까. 자, 위에서 아래로 빼는 걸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거꾸로 한번 밑에서 위로 빼볼까요? 구 엑스에서 구 엑스 빼면 없어지죠. 자, 십이 와이에서 구 와이 빼면 어떻게 됩니까? 삼 와이. 그리고 삼천에서 이천칠백 빼면 얼마가 됩니까? 삼백 그램이 되죠. 자, 삼으로 나눠주면은, 자, 몇 그램? 백 그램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누가 십이 퍼센트 설탕물이 백 그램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자, 그런데 구 퍼센트짜리 설탕물을 물어봤죠? 자, 두 개 더하면 몇 그램? 삼백 그램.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X는 자, 이백 그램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정답은 이백이 되는 겁니다. 어, 자, 여러분들 오늘 활용 문제를 선생님과 같이 풀어보니까 어떤가요? 할만하시죠? 자, 다음 시간에는 어, 여러분들이 복잡한 더 다양한 종류의 활용 문제를 풀 때 필요한 어, 그런 원리와 공식들에 대해서 자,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